이게 지금, 안녕하세요. 모바일 혁명의 시작 리니지2 레볼루션입니다. 안내에 앞서 리니지2 레볼루션을 많은 애정을 가져주시고 즐겁게 플레이해주신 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전달해주신 내용은 대해서는 꼼꼼하게 확인해 보았으나 앞서 안내드린 바 내용처럼 저희 리니지2 레볼루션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므로 용사님께 별도의 도움을 드리기가 어려운 점 너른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사님께서는 말씀해주신 내용처럼 재밌는 방송 콘텐츠를 제작해 주시는 점에 항상 감사의 마음은 있지만 요청해주신 사항에 대해서는 진행이 불가한 점 거듭 죄송하다는 말씀. 이런 씨발! <laughs> 아니, 내가 언제 내가 스발 유튜브를 씨발 내가 운영을 해달라고 한 거냐고. 어? 그냥 관전 캐릭터 하나 달라고 한 데밖에 없는데 뭔 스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너희 채널은 너희 채널이고 내 채널은 내 채널이지. 그리고 내가 왜 용사야 이 씨발. 어? 어? 내가 왜 용사냐고 이 씨발. 내가 스발 내가 여기서 씨발 제가 하고 있는 용사냐? 아유 스발 닭대가리 된 새끼들아. 아니 유튜브 채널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어? 아니 이쪽 유튜브는 그대들이 거고, 어? 그대들이잖아요, 그대들. 제가 언제 당신들 유튜브를 제가, 예, 찝적댔습니까? 아니 그러면은 그쪽 직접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직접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은, 어? 그 뭘 하시던지요. 어? 아니 방송을 뭐 보여주고 뭘 하던지 해야지. 게임에 관련돼 있는 건 쳤도 안 나옴시럼. 뭐 도와주도 않고. 답변은 걔 니니? <laughs> 아니 이거는 야, 나 형 지금 열받았다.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알았지? 아, 지금 존나 열받아서 지금 빡쳤어 지금. 아, 금방 또 내 마음에 문자가 왔는데, 아, 이거는 뭐 해줄 수가 없대. 와, 스발 뭐, 아, 나 스브랄.
응? 아니, 그대들 유튜버잖아, 이거는. 내가 그대들 유튜브를 내가 뭐, 건드렸어? 아, 저런 스발 새끼 와가지고 또 스발 스발 하고 있네. 아, 개빡치네. 어우. 내가 스브랄, 내가 방송을 제작한다는 게 스브랄 이게, 어? 이건 내가 개고생한 거고, 어? 진짜 너무하네요. 그럼 금요일날 스발 관전이라 하고, 토요일, 일요일날 관전이라 할란다. 아, 스브랄, 아, 빡쳐. 오늘 개빡치네. 아, 빡쳐나. 아, 저런 스발 로봇 같은 답변이. 에휴, 씨부랄. 나는 또 족밥 새끼들이 또 날라다니잖아. 아유, 스브랄. 아유, 스브랄, 완전히 스브랄. 넷마블은 무슨 사랑편인가요? 아. <laughs> 아니, 레볼루션 영상만 뒤지게 올려와, 씨발. 내가, 아이고, 스브랄. 힘 빠진다. 아, 힘 빠져. 아니, 박지야. 씨발 새끼, 저 새끼 또 나한테 욕하다 먹지. 야, 이 씨발라마. <laughs> 누가 방송하래? 그럼 누가 와서 쳐다보래? 너 꺼져, 이 새끼야. 아, 근데 이거 저 새끼 좀 이상한데, 오늘따라. 누가 내 방송을 내가 하지, 씨발, 와서 쳐다보는 네가 나한테 하는 말이 아니지. 네가 와서 왜 쳐다보냐고. 어? 왜 쳐다봐? 키 나가, 이 새끼야. 박지가 왜 열연이냐고? 이 새끼 레드불로 하나를 올렸더라고.
시당이지. 이 빡돌이 새끼, 이거 개념이 없어갖고, 이 새끼는 뭐야, 이거? 어? 형 열받는 거 안 보이노? 이발 새끼야. 어디서 와서 주대기를 털어, 씨. 아, 맥주나 한 사발이 하고 잘랍니다. 오늘 같은 날, 또 레볼루션이 나에게 상처를 주네. 그래. 물론, 레볼루션에게 뭐, 잘 보이려고, 넷마블에게 잘 보이려고 만든 건 절대 아니야. 나는, 응? 오로지 나를 위해서 만들었어. 그런데, 좀 더, 서버의 활동을 좀 알리고자, abuser란다. 옵저버 캐릭터를 요구한 것 뿐이야. 그게 안 된다는 거지. 너희들은 이제 알았어. 예, 유튜브 채널을 따로 운영하는, 아니, 그거 채널을 운영하는 건 니 거고, 진투레볼루션 채널에서 요청을 하는 거야. 요청을. 근데 그걸 칼같이 잘라? 이 씨발. <laughs> 적 같은 거. <clears throat> 아, 스브란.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좀 빡이시네요. 예. 자, 빡치고, 일단은 저는 이그니션 쪽에, 일단 뭐 문의조차도 안 했어요, 아직. 여러분들 저랑 뭐 이그니션하고 뭐 이렇게 채팅을 하고 이런 사이는 절대 아니고요. 저는 엄연히, 예, 리니지투레볼루션 유튜버입니다. 예, 유튜버고, 제가 응원하고 있는 혈맥은 있어요. 예, 혈맥은 있고. 제가 뭐, 그쪽에 가가지고, 오늘 뭐 방송 영상 한번 뿌려드리겠습니다. 캐릭 좀 주십시오. 막 이래본 적도 없고요. 사실상. 저는 제 나름대로 힘으로 여러분들하고 공감을 하고자 넷마블에다가, 예, 문의를 했던 거고, 예, 그걸 거절당했습니다. 예, 거절당했고, 또 다른 방법으로, 예, 또 시도를 해봐야겠죠.
일단 내일, 토요일 레볼루션 축제죠. 예. 솔루션, 예, 솔루션 재밌게 보시고요. 오늘은, 예, 이그니션이 사랑열맹과의 전쟁을 거의, 예, 지금 잡고 있다라는 소식과 함께, 예, 오늘 좀 맥주나 한잔 마시러 가야겠습니다. 자, 이그니션 파이팅! 여러분들, 내일 오겠습니다. 아, 넷마블한테 지금 전화해야 돼. 내일 전화해야겠다. 와.
영상이 재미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두 개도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